My heart was so tired, but what have we become?
오히려 딴 데 가네?
아,
몰라, 질러. 어차피 멀어지는 게 목표니까 질러 그냥. 모르겠다. 겁나 질러 그냥. 내려가 그냥 그 다음에. 근데 이러면 나 거르겠다. 아이씨, 조졌네. <laughs> 걸러버리면 안 되는데. 아, 돌아간 쪽 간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잘 숨었다 생각하고 무조건 그냥 돌릴게요. 어쩔 수 없다. 나한테 왔네 심지어. 나이스. 그렇지, 최대한 번. 환자 다 쓰고 있는 거. 딴 데 간다. 왜 딴 데 가지? 부순다고? 수점을 씨, 이거 맞나? 모든 판자 다 쓰자 그냥. 큰 집에 거의 다 돌아간 거? 지금 밖으로 오케이 오케이.
떡집 판자 안 썼어요.
어리버리하지 또. 다시 쓰면 되잖아.
나이스. 이런 둘은 살 듯? 잘하면?
분노? 다음에 아, 욕심 너무 부려. 아, 이런 욕심 좀 그만 부려야 되는데 진짜.
아, 이런 것도 속으면 안 되고 원래. 아, 벌레 창태까지 진짜. <laughs> 쓰리콤보네 그냥. 개트롤. 바로 문 가요, 문 그냥. 황배하겠다. 그렇지. 욕심 너무 지나치게 버렸죠 이거. 무조건 황배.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견자단 성공한 거예요, 지금?
씨. 어떻게?
그냥 맞고 뛰어요.
씨, 어떻게?
맞고 그냥 뛰어. 하나 내리고 그냥. 그냥 질러봐요.
뭐야, 이거 어떻게 나와? 설마! 와, 씨, 이거, 나 이거 어떻게 나왔냐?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이게 성공을 하네? 여기 엄청 지키겠네. 저쪽 안쪽에 거 하나 돌릴게요, 이러면. 이거 우연히 만나는 거는 뭐,
같이 돌려야 돼.
되도 없네. 이러면 작집 코스 바로 가.
<laughs> 두 명 대개발에 한 명 사보가게.
와,
오, 죽을 뻔 봤네.
갑자기 걸렀다.
<laughs> 비 사보 욕심 너무 심해.
아, 이거 오히려 터널링이네.
<laughs> 이제 또 어그로 가져가준 건 thank you.
나이스.
오히려 좋아. 근데 2등 많이 버네?
아, 넘어서 때렸네. 능력 판자 넘어서 때린 건가?
어디야?
네. 네, 네, 그쪽으로. 네, 쭉 빠질게요, 저는.
그거 로이드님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뭐요?
그 넘을 때 있잖아요.
아, 갈 데가 너무 없다, 이거.
처키가 능력 쓰고. 일단 사보가 한번 봐보시고.
네.
그거 넘을 것 같으면은 붙지 말고, 아니 거리 벌리지 말고 오히려 판자 쪽으로 한번 붙어보세요.
우와, 벌써 걸 데 없어, 걸 데 없어.
나이스.
와, 씨. 지풀?
그 런구 살짝 상대하듯이.
여기 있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가 갔는데
몰라, 겁나 뛰어. 씨, 들키면 내가 어그로 끌지.
저는 딸게요. 짝집 딸게. 내가 딸게.
오케이.
지금 큰 집 살짝 보다가 짝판 있지. 오케이, 이러면 돼.
방금은 근데 거긴 좀 뻔하긴 했어.
칸이 일로 올 수 있어요? 다 따는데.
맞으면서 한번 다 보죠 뭐. 계속 각.
맞으면서 와봐요.
고맙다. 이러면 무조건 나갔지?
무조건 나와. 그 귀여운 척 한다. 귀여운 척. 또 이래 하다가 으아 하면서 이제 찍겠다.
이야 하면서 온다 이제 또.
<laughs>
우와! 와야지.
아, 가네.
주특기잖아. 아이 노잼. 으아! <laughs>
<laughs>
다양대 3명이나 있어서 돌리겠고 이거.
선인장에 몇 개 있나? 선인장 일단 2개.
스글놈의 착한 아이네요.
어? 미러전이다. 태평사랑 미러전이다. 미러전.
와우.
나도 빨리 돌리자. 여기라도 더 잡고 있자.
아, 까비. <laughs> 심리전 씨. 엄청 하네 그냥. 에이, 안 되지. 능력 한번 실패하면 쭉 빼. 너무 욕심냈나? 에이, 들어올 줄 알았지. 아, 까비.
600거.
나이스. 실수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아, 까비. <laughs> 이걸 안으로 들어와?
원감이 있나요? 있을 것 같은데?
네, 있는 것 같아요. 걸려는 거 보면.
멀리 가면 무조건 가.
걸려요?
뭔, 아, 영친?
있네.
아이씨. <laughs> 이 쓰고 영친.
뭉치면 무조건 굴러가겠다.
와, 씨, 나한테 오는 거 봐.
일단 20초니까 쭉 빼.
아이씨.
망치만 맞지 마요.
그렇지. 일단 뺐어요.
10초 동안 오라. 오라는 끝났을 거임. 큰집 코스 좋다. 벨론 유저한테는 큰집 개꿀이다.
근데 카기 반응 아직, 아, 일부러 안 넣은 겁니다.
<laughs> 줄기 반응 궁금한데요.
나 놓쳤다. 나이스다. 놓쳐버리기. 최고의 어그로는 스텔스다.
아니요.
아니네. 아. 나이스. 지 혼자 박아버리기. <laughs> 꺼져라. 꼴도 보기 싫다. 못생긴 자식.
와, 더러운 옷이다. 더러운 옷.
아이씨. <laughs> 아, 개 못하고.
와!
이 사람 약간 360도 플립 쓸 줄 알아요, 저 사람.
못해.
까비.
그게 카기님이었으면 좋겠다. 얍. 집착자 되라.
불닭? 불닭 맛있겠다.
나이스!
아, 또? 아이씨, 또?
나 큰일 났다. 거기가 일로 나오네. 나 죽어요. 망치 게이드?
뭐야, 망치?
감사?
나이스.
망치한테 때려가는데요? 왜, 뭐 하는 거죠?
뭐야?
나 이거 죽이려나 보다.
아니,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많고 많은.
죽이려나 보니까 대개발하자.
소리 안 들리는 건 뭐지, 이거? 아, 겁나 그냥 정원 쪽으로 가, 그냥. 모르겠다.
공킬 안 해.
어우, 그렇지.
해명자증? 좋다.
안부질 있어요?
아, 네. 아이씨. 나한테 왜 이러는 거죠, 얘, 지금?
이러면은 완전 좀 심하고요.
아, 아파라.
근데 저것도 조심해야 돼. 저 더블 다운은. 제발. 오케이. 공감 안 쓰나? 공감 쓸 것 같은데?
둘이 중국구나. 아, 원깡. 어? 천벌? 아, 영친의 천벌.
영친, 영친, 영친.
잠깐만. 나 이거 뒤틀림인데 어떻게 알고 오는 거야? 비명으로?
아니, 이거 난가 설마? 아니면? 아니지.
좋을 것 같은데. 나 숨었어, 일단.
나네! 와, 진짜, 씨.
아, 근데 둘이가 아니고 저거 천벌이 있는데, 천벌?
아니, 쳐버리고 나버려. 이거 내 위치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씨.
어? 어? 근데 새로운 사실 알았다. 영친 천벌 괜찮은데? 이게 조합이 별로.
나이스, 지 혼자 박아버리기.
야, 이제 줄 건 줘.
줄 건져, 줄 건져.
안 되지.
탈출.
꺼져라.
천벌이고. 저기는 너무 위험한데. 까미 화이팅! 너는 그냥 나가는 게 더 도움될 수도? 어차피 커버 못 쳐. <laughs> 아니, 고막 괴롭히신.
아이스걸, 이 개자석이. <laughs> 아이씨, 욕 나오게 하네. 웬만하면 욕 안 하는 컨셉인데. 와, 씨. 죽여라. 안 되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행복한 결말이다.
올탈!
올탈, 올방생.
아, 까비, 아. 제발 주변에 칼걸이 없어라.
어? 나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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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구 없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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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개구 없나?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laughs> 이거 또 나가? 와, 씨. 오늘 운빨 왜 이러냐?
야, 이걸 나가네.
아유, 아니, 진짜.
어, 근데 왜 못 걸었지? 아니, 무조건 걸 수 있지 않나?
몰라요. 이거 갈고리가 없었나?